이 자녀 얘기하니까 이분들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사십, 오십 대 싱글 남성들이 자녀를 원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이차 많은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하는데 이런 만남 현실적으로 보셨을 때 어떤가요?
아, 제가 <laughs> 몇 번째 아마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참 결혼정보회사의 주요 고객 중에 한 분이 저 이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싱글로 오랜 기간 이제 보내고 안정은 되셨어요.
음. 네.
경제적으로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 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세가 가능한 여성을 만나고 싶어 하거든요.
음.
그래서 결혼정보회사에서 아, 그런 상대를 소개해 줄 테니까 회비를 많이 내라 라고 하는데 현실은 안 됩니다.
네.
첫째는 남자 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해하셔야 되는 게 상호작용입니다. 남녀 만남은. 여성이 나를 원해줘야 되는데, 아, 내가 나이, 나이가 들었고 그리고 좀 체력도 딸릴 텐, 텐데 나이 어린 여성이 출산을 전제로 나한테 오겠냐 이거죠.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쵸. 맞아요.
그러면 이제 나이 어린 여성이 전제로 오려면 공주 대접을 하셔야 돼요. 공주 대접을 하고 생활비도 많이 주시고, 어, 몇백도 안 돼요. 많이 주시고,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굉장히 여성을 풍요롭게 해주고, 그리고 체력적으로 여성을 또 즐겁게 해주고, 예, 그런 준비가 돼 이- 있는 다음에 그 다음에 만남을 가져도 가질까 될까 말까 한데, 그냥 그 내가 그 지금까지 싱글의 기간을 잘 지내다가 어느, 어느 시간에 아 이제 결혼을 해야 되겠고 출산을 하고 싶다. 결혼정보회사 가입하면 회비 냈으니까 들어줄 거야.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 그래서 생활비를 여성에게 천만 원 이상 기본적으로 주고 여성을 업고 다닐 그런 생각을 하시고 그런 준비가 되셨을 때 그 자녀가 있는, 자녀로 이세가 가능한 여성을 만날 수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야.
다시 말하면 아직 결혼을 생각하는 젊은 세대 아니면 미래의 노총각이 되실 분들은 저의 말씀을 꼭 들어주세요. 싱글을 오래 보내고 나서 그 다음에 출산이 가능한 여성을 만나려고 한다면 그건 이기적이다. 하나님이 절대 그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현장에서 본 저의 확실한 말씀입니다. 그게 가능하려면 정말 한 여성을 애지중지하고 완전히 순정으로 대하고 너 완전히 그 있지 않습니까? 소설에 나오는 것처럼 그 여성 대해야 되는데, 그 남자분들 이 나이 때 남자분들 그렇게 또 안 하잖아요. 다 이기적으로 바뀌어가지고. <laughs> 너무나 솔직했나?
<laughs> 자. 그.